샬롬, 이천이십사 년 오월 육일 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장년누리 사순 박금희 권사님께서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오후 세 시에 기도 시간이 되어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가는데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을 사람들이 떠매고 왔다. 그들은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게 하려고 이 못 걷는 사람을 날마다 아름다운 문이라는 성전문 곁에 앉혀놓았다. 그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들어가려는 것을 보고 구걸을 하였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그를 눈여겨보고 그에게 말하였다. 우리를 보시오. 그 못 걷는 사람은 무엇을 얻으려니 하고 두 사람을 빤히 쳐다보았다. 베드로가 말하기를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그대에게 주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하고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다. 그는 즉시 다리와 발목에 힘을 얻어서 벌떡 일어나서 걸었다. 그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다. 사람들은 모두 그가 걸어다니는 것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고 또 그가 아름다운 문 곁에 앉아 구걸하던 바로 그 사람임을 알고서 그에게 일어난 일로 몹시 놀랐으며 이상하게 여겼다.
사도행전 삼 장에는 베드로와 요한이 걷지 못한 한 사람을 고쳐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의 나이는 대략 사십 세였다고 사 장에 나오는데요. 여러분, 사십 년을 걷지도 못하고 누군가의 도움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의 인생이 어떠했을까요? 자기 힘으로 자유롭게 다니지 못한다는 게 얼마나 절망적이었겠습니까? 우리는 내가 직접 경험하지 않는 이상 그 마음을 제대로 알기 어렵습니다. 아마 이 사람은 자신의 상황에 대한 절망과 무력감과, 어, 열등감과 패배감 등, 어, 불가능한 꿈을 날마다 꿈꾸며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에 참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스스로 구원을 얻을 수 없는 존재로서의 우리 모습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육체적인 한계 속에 갇혀있던 한 사람을 일으킨 이 사건은 영적으로 죽어있던 소망이 없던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살리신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베드로와 요한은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어쩌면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이 사람을 보았을 겁니다. 평상시엔 그냥 지나쳤던, 어쩌면 부정타지 않기 위해 관심도 두지 않았던 이 사람에게 성령 충만한 은혜를 입고 난 뒤 주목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나와 있지 않지만 그들은 그 사람에게 예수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일어나 걸어라. 그리고 오른손으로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사람들이 심히 놀랍게 여겼습니다. 왜 갑자기 이런 일을 행한 것일까? 아, 그것은 어떤 성령의 강권하심이었다고밖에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강권하심에 담대하게 순종했던 베드로와 요한인 것이죠. 사십여 년간 한 번도 걷지도 뛰지도 못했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듣게 되고 일어나 걸으라는 말을 듣고 일어나 뛰어다니게 되었다는 것. 예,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 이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적과 같은 일이 분명히 일어나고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 신앙의 목적으로 삼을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핵심이라면 예수님께서 정말로 이 세상에 병든 사람을 고쳐주기 위해 오신 것이었다면 제자들은 수많은 사연을 가진 사람들을 어떻게 치료해 주었는지 성경을 통해 하나하나 기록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많은 사건들을 기록만 해두어도 많은 사람들이 보고 은혜를 받았을 거죠. 하지만 성경은 대표성을 가진 사건들 위주로 기록했습니다. 어, 실제로 제자들, 어, 예수님께서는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이 사람처럼 기적적인 방법으로 다 고쳐준 것도 아니실 겁니다. 그건 예수님의 능력이 모자라서가 아니었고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생생하게 보여주는 이 사건, 그리고 그분이 우리가 그토록 메시아, 기다렸던 메시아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증언하고 있는 사건인 것입니다. 교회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좋은 말씀으로 위로하고 쉼과 회복을 누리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좋은 음악으로 기분을 좋게 하는 곳?
심리적으로 불안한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정서적 안정감을 누리도록 하는 곳? 아니면 어, 이 불의한 세상을 개혁하기 위해 힘을 모아 자신의 어떤 정치적 어, 입지를 과시하는 곳일까요? 아니면 어떤 기업적인 마인드를 통해 교회를 성장시키고 성공시켜서 그 더 어, 높은 지위를 얻고 권력을 차지하도록 하는 곳일까요? 어, 오늘 본문 사건을 통해 우리는 이 장면을 주목해야 되는데요. 이 사람이 태어나 처음으로 걷고 뛰게 되었을 때 성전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는 사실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사건은 어떤 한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되어 이전보다 훨씬 똑똑하고 부자가 되고 능력을 많이 갖게 되었고 성공하게 되었다는 걸 증언하는 사건이 아닙니다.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가던 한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통해 진정한 자유와 영혼의 구원과 삶의 회복을 누리게 된 사건, 예, 이것이 예수님을 통해 얻게 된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더 이상 변할 수 없다, 더 나아질 수 없다, 소망이 없다, 그냥 죽지 못해 마지 못해 살고 있다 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매일 다람쥐 쳇바퀴 도는 멈출 수 없는 그런 삶. 어, 누군가 나를 좀 구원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상상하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지금 찾아오셔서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씀하실 때 절망적인 내 삶의 자리, 더 이상 일어설 수 없다고 주저앉아버린 내 삶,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변하지 않았던 내 삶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키셔서 걷고 뛰며 찬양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마다 일어나기를 소망하고 우리 또한 성령으로 충만하여 우리 주변에 소망 없이 살아가는 이들을 주목하여 보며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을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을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키는 놀라운 기적을 베푸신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증거하기 위한 표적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삶을 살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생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 삶의 소소한 문제들, 건강이든 돈이든 자녀 교육이든 우리가 하루하루 그저 연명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삶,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겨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그 영혼들에게 다가가기를 원하고 담대하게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봉독해 주신 박금희 권사님의 사연과 추천 찬양을 소개해 드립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사십 년이 지났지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지 못하는 자신을 보며 더욱 주의 긍휼을 구하게 됩니다. 돌아보면 이해할 수 없는 사건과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 제게 왜 이러시는 거예요? 따지며 원망한 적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 자리에 함께 하셨고 매 순간 주님의 뜻을 구하고 선택해 주시길 바라셨던 아버지셨습니다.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 매 순간 의심도 하고 예상치 못한 고난 속에 주님을 원망하며 철없이 굴었던 지난 시간을 되돌아봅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셨고 나의 간구에 귀 기울이시며 가장 선하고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 같은 우신교회로 인도하심도 온전하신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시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에서나 모이는 교회에서 우리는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이루어가는 곳. 할렐루야. 이런 목표를 가진 우신교회로 인도해 주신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저희 가정은 남편이 육 년 전 비인강암 선고를 받았고 지금은 치료가 끝난 상태이지만 여전히 남편은 온라인 예배만 고집하고 있습니다. 서른이 넘은 두 아들도 직장의 사정으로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지금의 상황에서 가족 모두가 예전처럼 온전한 예배로 여호와께로 돌아오기를 소망하며 이 찬양을 추천합니다 하시면서 제이어스의 여호와께 돌아가자 찬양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함께 손잡고 교회와 예배드리게 될 그날이 곧 오게 되기를 기도하며 이 찬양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